아, 반갑습니다. 윌스입니다. 아, 팝음악으로 배우는 영어 표현, 어, 이번 시간도 어, 사연 있는 곡 한 곡 소개합니다. 아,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다가 아, 우연히 미군 방송 이글 에프엠에서 들었던 곡입니다. 어, 박자와 리듬이 굉장히 특이해서 제 마음을 사로잡은 곡인데요. 오늘 이 곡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수는 Milky Chance고요. 곡명은 Stolen Dance란 곡입니다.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열세 개 노랫말 준비했고요. 어, 어떤 노래인지 한 소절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I want you by my side so that I never feel alone again. 내가 결코 다시는 혼자라는 느낌을 갖지 않도록 나는 내 옆에 당신을 원합니다. Number two, they've always been so kind. 그들은 항상 굉장히 친절했습니다. Number three, but now they've brought you away from here. 근데 이제 그들이 이곳으로부터 당신을 데려갔습니다. Number four, I hope they didn't get your mind. 아, 그들이 당신의 마음을 빼앗아가지 않기를 나는 바랍니다. Number five, your heart is too strong anyway. 어쨌든 당신의 마음은 굉장히 강하니까요. Number six, we need to fetch back the time they have stolen from us. 우리는 그들이 우리로부터 앗아간 시간을 되찾아오길, 되찾아올 필요가 있습니다. Number seven, and I want you. We can bring it on the floor. 아, 그리고 나는 당신을 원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아, 무도회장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Number eight, you've never danced like this before. 당신은 전에는 이처럼 춤추지 않았습니다. Number nine, we don't talk about it. 우리는 그것에 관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Number ten, dancing on to the boogie all night long. 아, 계속 춤을 춥니다. 아, 밤새도록 부기춤을 춥니다. Number eleven, stoned in paradise. Shouldn't talk about it. 아, 천국에 있는 것처럼 심취해서 그것에 관해서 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Number twelve, coldest winter for me. No sun is shining anymore. 나에게는 가장 혹독한 겨울 같았습니다. 태양이 더 이상 빛나지 않습니다. Number thirteen, the only thing I feel is pain caused by absence of you. 어, 내가 느끼는 유일한 것은 당신의 부재로 인해, 부재로 인해 생기는 고통입니다. 자, 이런 내용의 노래입니다.
어, 그리고 몇 가지 살펴보면 어, 육 번 보겠습니다. 어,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동사 바꿔 활용하시면 됩니다. Need to fetch back, 도로 가져올 필요가 있다. 어, 그리고 어, 십삼 번으로 가면 자, 생략된 곳이 두 곳인데요. 첫 번째 문장 가다가 대명사 끊어주고요. 앞에 명사랑 관계사가 생략된 표현입니다. 내가 느끼는 유일한 것. 그리고 두 번째 문장 가다가 과거분사 동사 ed by 나오면 그때 마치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때도 관계사가 생긴 표현입니다. 당신의 부재로 인해 생겨난 아픔. 어, 그리고 하나만 더 보면 팔 번인데요. 현재용법이죠. Have 현재 완료고요. Never 경험적 용법입니다. You've never danced like this before. 당신은 결코 전에는 이와 같이 춤추지 않았습니다. 어, 일 번부터 십삼 번까지 어, 전체적인 노랫말 살펴봤고요. 어, 몇 가지 표현 알아봤습니다. 어, 굉장히 어, 리듬이 독특하고 괜찮은 노래입니다. 그리고 맨 끝에 십삼 번은 가사 내용도 좋습니다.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